그런 SK브로드밴드 다니니까 기분 좋냐? 침묵하는 노조들아, 기분 좋냐? 이 정의롭지 못한 것들, 비열한 것들, 부끄러운 것들, 갑질에 침묵하고 있는 것들, 횡포에 도망가고 있는 것들, 모르쇠하고 있는 것들, 너희들도 다 공범 아니냐? 방송사업팀에다가 아는 사람들이 있으면 말해라. 적당히 갑질해라. 적당히 횡포 부려라. 그러다가 하나님의 천벌을 받는다. 심장이 마비되고 지옥 갈 수도 있다. 아시겠어요? 박진유 대표이사, SK브로드밴드 임직원 여러분들, 여러분도 죽을 고비에 나와봐. 이래 안 나오겠냐고. 아이씨거리지 말고. 왜? 나는 목숨을 걸고 나왔단 말이야. 우리 직원들 길거리에 내앉을 거기 때문에 나왔단 말이야. 그런데 어디서 까불고 있어. 헛소리하고 있어. 듣고 가든지 하지 말이야.